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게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시편 오십칠 편을 가지고 새벽 기도의 능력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얼굴을 좀 서로 아침에 보면 신뢰가 될 것 같지만 우리 서로 동기부여하는 마음으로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유, 안 돼요. 톤, 텐션을 좀 높이셔야 돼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끝까지 승리합시다. 네, 얼굴 보게 되게 해서 미안해요. 네, 그럼에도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우리 이 층 애들도 많이 오셨네요. 새벽 기도가 우리에게 주는 능력은 뭘까요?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되는 시간에 정말 누군가의 간절한 도움을 바라보고 있죠. 새벽에 잠을 자면 사람들은 꿈을 꾸지만 새벽에 기도하면 여러분 꿈이 이루어짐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성도가 새벽을 소중히 여기면 새벽이 우리를 소중한 사람으로 만들어주기에 성도는 새벽에 깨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거울 앞에서 자신의 얼굴을 살핍니다. 새벽 기도는 마치 하루를 시작하기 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지켜보는 영적인 거울과도 같습니다. 새벽 기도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담는 그릇과도 같은 시간이라고 말해요. 새벽이라는 빈 그릇을 준비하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복의 기름을 담을 수 있는 그릇 안에 차고 넘치는 것들이 공급됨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루가 시작되면 기쁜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슬픈 날도 있고 어떤 날은 즐거운 날도 있고 어떤 날은 힘든 날도 있지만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마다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시간이 새벽이기에 성도들은 하루 아침 가장 귀하고 복된 시간을 깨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렇게 스스로 묵상하면서 힘을 받고 위로받는 시가 몇 편 있는데 그 중에 도종환 시인의 담쟁이라는 시가 참 은혜가 됩니다. 저것은 벽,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때 그때 담쟁이는 말없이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없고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저것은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담쟁이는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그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잎 하나는 담쟁이 잎 수천 개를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는다. 할렐루야. 마음이 좀 와닿으세요? 하나가 담장, 담장을 넘어가기는 어려운데 담쟁이 잎 하나가 수천 개들이 연합해서 오르고 오르고 올라서 그 담벼락을 다 푸르게 덮어내는 끈질긴 생명력을 가진 담쟁이들처럼 이 새벽에 여러분 기도하고 기도하고 연합하고 연합해서 인생의 담을 다 넘어가시고 돌파가 일어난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제가 이렇게 성도님들 열심히 나오시는 게 행복해가지고 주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저 시간대로 마침까지 이렇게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주님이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끈질기게 다 끝까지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에게만 말씀하셨으니까 성경에 안 나오는 얘기니까 참고만 하세요. 내려가서 이름을 적게 해라. 그러면 이름을 적으면 왜 이름을 못 적어요? 중간에 빠질까 봐 걱정스러워 갖고 이름 써놓고 막 듬성듬성 이렇게 빠질까 봐 못 적잖아요. 그런데 이게 신기한 게 말이에요. 이름 적으면 그거 빠지는 게 싫어가지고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름 적기 전까지는 아 이거 뭐 한 번 두 번 빠져도 뭐 누군가 있겠지 해서 빠지잖아요. 근데 이름을 적는 순간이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그거 다 채울 욕심이 생겨요. 맞아요, 안 맞아요? 동의하지 않는 눈치인데 <laughs> 한번 해보세요. 누구 위해 보기 위해서 보여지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그렇게 결단하는 거죠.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감당하기 어려운 수많은 벽으로 가로막힐 때 아무리 외적인 상황이 어렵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함께 성도들이 기도의 손을 모으며 넘어갈 때 경험할 수 없는 신비를 느끼게 되는 것이 신앙의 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새벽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오늘 시편 오십칠 편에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고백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시편 오십칠 편은 여러분 펼쳐서 보시면 알겠지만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갈 때라고 써 있어요. 시편 오십칠 편을 짓는 상황이 다윗에게 있어서 호락호락한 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한가롭게 뭔가를 문학적으로 생각하고 시를 지을 때가 아니라 아주 곤란한 상황 가운데 도망가야 되고 숨어야 되고 피해야 되고 도와줄 사람이 하나도 없는 인생의 가장 깊은 어두움의 밤을 만났을 때 그때 지은 시가 바로 여러분 시편 오십칠 편인데 왜 그랬느냐? 참 아이러니컬한 거예요. 사울을 따르는 사람들은 천천히요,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은 만만이다.
여러분, 왕이 느끼는 질투심은요, 그 어떤 것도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사위고 다음에 차기의 왕권을 이어받아야 될 사람을 그걸 시기하고 질투해서 못 봐주는 겁니다. 왕이나 된 사람이 속에 쪼잔해가지고. 그래서 몇 명을 보내요? 다윗을 잡아죽이라고 비밀 결사대 삼천 명을 다윗에게 보내는데, 낮에도 보내고 밤에도 보내고 쉼없이 그 다윗 하나 죽이는 것이 사울 왕의 목적이어가지고 얼마나 공격을 해오든지 다윗은 도망갈 수밖에 없었어요. 어디까지 도망가느냐? 적국이었던 블레셋까지 도망가요. 그런데도 계속 계속 찾아오니까 얼마나 마음 아픈 다윗은 마음 둘 곳이 없는데, 그러다가 도망가다가 도망가다 어디까지 도망갔냐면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곳까지 도망가게 된 것이 시편 오십칠 편의 배경입니다. 아둘람 굴이란 짐승들이나 깃대어 사는 곳이었어요. 형편이 이렇다 보니까 다윗은, 여러분, 고난당할 때 우리 마음속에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게 뭐냐면 억울함이라는 감정이에요. 정말 왕을 위해서 살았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잖아요. 신실하고 진실했잖아요. 그런데 다가오는 건 삶의 고난이기 때문에 억울한 마음이 우리에게 들 때가 있어요. 새벽 기도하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밤잠을 설칠 수가 없어요. 서러워요. 억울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누구에게 도움 달라고도 할 수 없는데, 여러분, 다윗의 특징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그때 기도했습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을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했냐면 마치 재앙과도 같대요. 내가 오늘 살아가는 삶을 뒤돌아보니까 이건 내 삶에 닥친 재앙이다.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얼마나 어려웠으면 지금 이 삶의 형편이 재앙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후반절만 읽어드릴게요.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쉬도 없이 날아오는 창, 쉬도 없이 날아오는 칼, 이게 어디서 날아와서 다윗을 찔러 죽일지 몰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명만 줄기차게 쫓아다녀도 괴로울 텐데 삼천 명이 되는 군대가 매일 아침에도 찾아오고 저녁에도 찾아와가지고 창을 찌르고 칼을 찌르고, 혀와 독설은 얼마나 나쁜지 말이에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날과 같다. 이런 마음의 태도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야, 그런데 마치 사람을 잡아먹는 사자굴 가운데 누워있는 자신이 이렇게 날아오는 창끝과 화살 끝에 날카로운 칼날과도 같은 그때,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다윗은 그날에도 새벽을 깨워 기도했습니다. 그렇다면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은혜와 영적인 능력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를 묵상할 텐데, 첫 번째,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새벽은 영적인 시간입니다.
자, 다윗이 그런 상황 가운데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고 있는데, 다윗이 깨우겠다는 새벽은 그냥 새벽이 아닙니다. 영혼의 새벽이에요. 우리가 이 시간 깨우겠다는 새벽 시간은 잠자다가 여러분 잠이 고픈 상태로 나오는 게 아니라 새벽 기도는 영혼을 깨우는 신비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신앙의 신비, 새벽 기도의 능력, 새벽 기도의 이 은혜를 경험하면요, 인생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한번 잘 기대해 보세요. 어려운 형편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고 무너져 있던 영혼이, 여러분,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뭔가 돌파를 해야 되겠구나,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겠구나 결단한 모습이 뭐예요? 새벽을 깨우는 영혼이 되어야겠다고 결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감리교 신학대학교 대학원을 다닐 때 저는 그 선한영 교수님 수업을 못 들었는데 제 아내 수업 저는 아내는 들었는데, 선한영 교수님이라고 조직신학 교수님이 전설과도 같은 교수님이 계시는데, 어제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그 교수님이 시간에 대하여 뭐라고 설명했느냐, 아, 참 은혜가 됐어요. 측량할 수 있고 계산할 수 있는 객관적인 지식과 주관적인 체험이 경험되어지는 시간, 이게 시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측량돼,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경험돼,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 하나님의 계산할 수 없는 은혜가 객관적인 시간 안에서 주관적으로 체험되는 시간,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이렇게 경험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벽의 시간이 이렇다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주관적으로 경험하는 시간, 이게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충만한 은혜예요. 자, 이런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새벽에 다윗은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아멘. 자, 지금 다윗의 형편은 아둘람이라고 하는 굴에 숨어 살아요. 짐승들이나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형편을 보니까 베들레헴의 고향이 지척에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는데 가지를 못하는 형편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억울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 먹은 것 하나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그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정합니다. 뜻을 세웁니다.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뜻을 정하여 하루에 세 번 하던 습관대로 왕의 조인이 어서에 찍힌 것을 보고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규칙적으로 올라갔던 것처럼 다윗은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겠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지요. 사도 바울의 고백도 똑같았어요. 나에게는 사는 것도 그리스도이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 내가 사는 것은 예수 안에 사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 안에 있으니까 죽는 것도 좋습니다. 죽으면 천국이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새벽에 영적인 비밀이, 신비한 은혜가 있음을 깨달은 사람들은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는 거죠. 아둘람 굴 앞에 서 있는 다윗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상황은 끊임없이 자기를 죽이려는 칼날이 날아오고 창끝이 날아오는 그때에도 이제는 내 마음 정했습니다. 내가 저 다윗왕, 사울왕 묵상하지 않고 하나님만 묵상하겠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달려들어도 창이 날라오고 화살이 날라오고 찌르는 칼날이 나를 날라와도 나는 이제 마음 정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만 기도하겠습니다. 이게 다윗이 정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결단한 것이 뭐예요? 그럼 주님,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하나님 앞에 노래할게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래요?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게요. 이게 마음의 결단이에요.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다윗은 아둘람 굴에서 자신의 고백을 새벽을 깨우며, 여러분 사실이요, 새벽을 깨우고 말 게 없어요. 여러분, 그냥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둠이 지나면 새벽은 당연하게 올게 될 거 있어요. 근데 왜 새벽을 깨우게 되느냐? 어둠 밤이 지나면 자연적으로 찾아오는 시간, 새벽을 깨운다는 말은요, 마음의 확정, 마음의 결단, 어둠 속에 머물러 있는 시간이지만, 고난을 통과하는 동굴과도 같은 시간을 지내지만, 그렇게 나의 삶에, 나의 마음에 어두움 가운데 머물러 놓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은혜로, 새로운 결단으로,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따라해 볼게요. 새벽 기도는 영혼을 깨우는 시간입니다. 어두운 상황 가운데 살아가면 그냥 그냥 어두움이 오는 거예요. 일 년이 가도 우울해요. 여러분, 한 달이 가도 우울해요. 십 년이 가도 우울해요. 새벽을 깨우지 않고 내려버리면 평생을 그렇게 우울할 수 있어요. 힘들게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은 결단하는 거예요. 그 어두움이 내 삶을, 내 마음을, 내 형편을, 우리 교회를 어둡게 하도록 남겨두지 않겠습니다. 내가 새벽에 결단하고 확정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라는 삶의 마음의 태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영적인 신비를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새벽 기도가 우리에게 중요한 주시는 능력이 뭘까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새벽은 하루의 씨앗입니다. 저희 아버님은 사업도 하셨지만 농부도 하셨어요. 농부를 칠십 년 하셨고 사업은 나머지 십 년, 칠십 이후에 하셨거든요. 신진냉동이라는 회사는. 근데 평생 농사를 짓는 걸 지켜보고 살았어요. 집에 그 쓰지 않는 웃방은 항상 벼 씨앗을 이렇게 준비해 놓는 창고가 있어요. 겨울에도 불을 넣지 않지만. 그런데 그걸 여쭤봤어요. 이건 뭐냐 그랬더니 내년에 농사지을 쌀이라고 하는 거예요. 쌀 씨앗이라는 거예요.
어려운 때가 있어도요, 농부는 절대로요 남겨둔 내년에 심을 씨앗을 양식 삼아서 먹지 않습니다. 농부는요, 내년에 농사해야 될 씨앗을 남겨놨다고 쌀이 떨어졌다고 심을 씨앗을 절대 미리 땡겨 먹지 않아요. 새벽 기도는 이와 같아요. 새벽에 하루를 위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씨앗을 심을 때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씨앗을 통해서 삼십 배로, 육십 배로, 칠십 배로, 백 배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하러, 기도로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기대하며 사는 사람과 아무런 기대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과는 분명 차이가 존재합니다. 누구에게나 새벽이 찾아오지만 새벽의 은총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은 새벽을 깨어본 사람이 경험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은혜예요. 그냥 저절로 찾아오는 어둠이 지나고 빛이 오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똑같은 시간이라도 그 시간을 대하는 방법과 그 시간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 새벽을 통하여 영적인 신비가 드러나고 하루를 첫 시간을 구별해서 드릴 때마다 심은 대로 싹나게 하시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여러분 결실 맺어가는 새벽 기도의 능력을 경험한 성도들이 여러분 신앙의 본질에 깊이 안으로 들어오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매일같이 새벽을 살피는 삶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어요. 피곤하니까 난 새벽기도 못해. 힘드니까 난 새벽기도 못해. 직장에서 어려우니까 난 새벽기도 못해. 여러분, 이미 그분은 새벽기도를 못할 수밖에 없는 조건에 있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매일 맞이하는 새벽을 어떻게 살지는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어요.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벽 기도를 해야지 라고 마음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러니까 새벽 기도 못해, 누가 새벽 기도 만들었어? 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다윗의 심정은 지금 억울함이 가득합니다. 지금 이 형편과 상황을 이해할 수 없는 마음과 딱 맞아떨어졌어요. 그런데 불평하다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는 걸 알아요. 이 은혜를 거부할 수 없기 때문에 결단했어요. 그래도 감사해야지, 그래도 찬양해야지. 이게 다윗의 확정된 마음이에요. 놀랍게도요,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자기가 파놓았던 웅덩이에 빠지고 마는 걸 발견하게 되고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단하는 겁니다. 팔 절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오게 되는 것이, 여러분, 어둠의 시간은 지나가고 은혜의 빛된 시간, 새벽 시간은 저절로 찾아오지 않아요. 하나님의 신비의 시간, 영혼을 깨우는 시간은 깨워야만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절망, 분노, 두려움, 영혼을 깨우지 않으면 한 달도 평생도 그대로 갈 수밖에 없지만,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를 결단한 사람들에게는 정말 똑같은 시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의 시간을 경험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면서 저에게 많은 영향력을 미쳤던 분이 참 여러 분 계시지만 그 중에 선한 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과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오백 명 정도, 처음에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백 명이 왔었고 그 다음에 그들이 기도하는 기도의 장소에 한 삼백 명이 더 와가지고 선한 목자 교회하고 일박 이일로 삼박 사일로 집회를 경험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목사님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그분의 목회를 닮고 싶고, 분당에 있는 만나 감리교회 김병삼 목사님은 그 만나 미션 플랜이라고 하는 것에 참여하게 되면서 한 육 년 동안 같이 목회를 배우고 은혜를 나누고 그랬는데, 선한 목자 목사 교회 유기성 목사님이 건축이 중단됐어요. 어마어마한 건축 빚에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내버려 두려니까 건축을 완공하려니까 한 이백오십억인가 얼마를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도 허덕허덕 하는데 이걸 마무리할 방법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주차장도 해결해야 되고 소방도 해결해야 되니까 천문학적인 돈이 드니까 이걸 손을 못 대고 있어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불법 건축물로 이게 처해질 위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여러분 힘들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새벽 기도에 나와서 함께 기도합시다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채워주실 걸 믿고 기도하다가 어떤 은혜를 경험했냐면, 세상에 상황과 형편은 다르지 않았는데 온 교회가 기도하면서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기도했대요. 역시 다른 목사만 달라요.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앞에 성전 건축 헌금이 드리는 게 기쁜 사람들만 헌금하시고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원망하시고 우리 교회를 욕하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새벽을 깨워 기도하면서 헌금 드리는 것이 자원하여 기쁜 사람들만 헌금합시다. 그리고 전교인 새벽 기도를 선포했대요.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지 아세요? 신기하게 원금도 못 갚고 이자만 간당간당을 갚는데 그때부터 원금이 갚아지고 전국에서 사람들이 모여지고, 그리고 나서 새벽 기도한 다음에 깨달은 게 있다는 게, 알게 된 게 있다는 거예요. 선한 목자 교회가 부도 나가지고 넘어지면 이단들이 그걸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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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갈라고 벌써 준비하고 있었다는 걸 그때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새벽에 기도를 심으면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기도해요? 주여, 내 삶의 어두움을 더 이상 허락하지 않겠습니다. 주여, 내 삶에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이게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는 고백이에요. 그냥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어, 안 됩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내 삶에 더 이상 어두움을 남겨두지 않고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뚫고 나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성도들의 영적 무기라는 거죠. 새벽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새벽은 능력을 얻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수금을 타기 시작해요. 악기를 연주해요. 그러면서 연주 다, 다윗은 특별한 악기를 다루는 탤런트가 있어요. 전문가였어요. 노래를 만들어요. 어두, 여전히 어둠이 괴롭히고 있지만 이제부터는 어둠에 매몰된 사람이 아니라 새벽을 흔들어 깨우는 사람이 되겠다고 고백하는 것이죠. 새벽은요, 어둠과 밝음의 차이의 중간 안에 있는 시간이에요. 내버려두면 어두움 가운데 머물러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 새벽에 단 한마디의 말씀만 꽂혀도 어둠에 머물러 있지 않고 여러분 빛된 자녀로 이겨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벽을 깨우는 신비가 거기에 있어요. 어둠에 머물러 있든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은총을 경험하고 살아가든지 말이에요. 그래서 시편 삼십 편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님의 진노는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영원하니 밤새도록 눈물을 흘려도 새벽이 오면 기쁨이 넘치느니라. 새벽은 여러분 어떤 시간이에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새 힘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능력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다윗은 절망의 시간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겠다고. 주여, 우리 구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로다. 다윗이 새벽을 깨운 목적은 단 한 가지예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어요. 하나님께 영광. 오 절 십일 절 먼저 같이 읽어볼게요. 새벽을 깨우며 능력과 권능을 주신 하나님 앞에 다윗은 어떻게 살겠느냐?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다고 고백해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놀랍게도 십일 절도 같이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이에요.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확정되었어요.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양할게요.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호렙산을 통해서 이 깊은 신앙의 신비 가운데 은혜가 경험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 어둠이 물러가면 새벽이 찾아오지만 시간만 지나면 되는 것이었지만 이제 다윗의 마음이 감동으로 벅차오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새벽에 부어주실 은혜를 생각하니까 이 새벽을 그냥 지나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마음이 확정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내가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는 사람 되겠습니다. 참 신기한 것은 우리 인생 가운데 꿈이 생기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뜨거운 가슴이 생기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것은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느낄 때 탑동교회 성도들은 말없이 새벽을 깨우며 그 벽을 오른다. 물 한 방울, 씨앗 한 톨 살아남을 수 없는 절망의 벽이라고 말할 때 탑동교회 성도들은 서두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 한 뼘이라도 꼭 여럿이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간다. 푸르게 절망을 다 덮을 때까지 바로 절망을 잡고 놓지 않는다. 사람들이 저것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고 말할 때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 담쟁이 하나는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모든 담쟁이처럼 수천 개를 모아 결국 그 벽을 넘어간다. 오늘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모든 인생의 문이 담이 예수님 안에서 뚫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